조깅을 통해서 이렇게 빨라질 수 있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조깅을 진짜 많이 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사실 큰 의미가 없는 얘기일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너임바입니다. 오늘도 집 근처에 이렇게 조깅하러 나왔는데요. 오늘은 새벽에 조금 강도 있게 훈련을 진행해줘서 여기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강도 있게 진행을 해줘서 만 미터를 뛰었는데요. 제 퍼스널 베스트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제법 빠른 강도로 뛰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조깅하는 거는 최대한 심장에 무리를 주지 않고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힘이 남더라도 그래도 강도가 높다고 생각이 들면은 체력 비축을 위해서 일부러 조금 억제하면서 뛰는 편입니다. 네, 제가 오늘 드릴 이야기는 조깅만 하면은 빨라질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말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우선은 제가 생각하는 거, 그리고 어, 크게 두 가지 경우 이렇게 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조깅만 하면은 빨라질 수 있다 라는 거에 대해서 많이들 얘기하고, 그리고 유튜브도 많고, 그리고 조깅을 많이 뛰어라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조깅을 통해서 이렇게 빨라질 수 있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조깅을 진짜 많이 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사실 큰 의미가 없는 얘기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조깅을 많이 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달에 그래도 오백 이상 뛰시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고, 사실 삼백, 사백 이 정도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깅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 경우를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조깅만 해도 빨라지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은 한 달에 뭐 많아봤자 백오십 혹은 백 킬로미터 이 정도를 뛰시거나, 혹은 이제 달리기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달리기 자체가 몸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짜 저를 믿으시고 조깅만 해도 빨라질 겁니다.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십 킬로미터 대회를 우선 나가시면은 십 킬로미터를 뛰는 것 자체가 자신에게 도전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진짜 육십 분, 칠십 분, 뭐 삼십 분, 짧게는 삼십 분 이 정도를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뭐 팔 킬로미터, 나중에 십 킬로미터까지 이렇게만 계속 꾸준히 뛰어주셔도 사실 실력이 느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경우, 조깅이 진짜 실력이 느는데 말 그대로 영향을 주는 경우는 우선 마일리지가 적으신 분들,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진짜 말 그대로 있는 그대로 조깅만으로도 실력이 충분히 늘 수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조깅으로도 음, 제 기준에서는 뭐 십 킬로미터 오십 분 요 정도까지는 진짜 단순히 조깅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도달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두 번째 얘기를 드릴 분들은 조깅만 해서 실력이 느는 건 아니고 조깅을 하면 시간이 실력이 느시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요, 어, 한 달에 한 사백, 삼백 이 정도 뛰시고 이미 충분히 자신만의 스케줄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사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해당할 겁니다. 이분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이제 주말에는 항상 대회를 나가시거나 혹은 주말에는 강한 훈련을 하거나 혹은 장거리 훈련을 진행하십니다. 이런 분들은 사실 주중에는 조깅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주말에 예를 들어서 장거리 훈련을 한다. 그럼 한 삼십 킬로미터 뛰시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 팔 대 이를 지키라고 하는데 삼십 킬로미터의 네 배는 바로 백이십입니다. 그래서 내가 백이십을 조깅을 하지 않으면 사실 주말에 삼십을 강하게 뛰시면 안 됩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거의 다 백이십을 주중에 안 뛰시겠죠? 혹은 내가 주말에 대회를 나간다 라고 하면은 한 십 킬로미터 이 정도를 강하게 뛰실 겁니다. 그러면 그 십 킬로미터라고 하는 것도 그거의 네 배에 해당하는 사십 킬로미터를 주중에 조깅으로 채우셨어야 하는데 사실 사십 킬로미터를 주중에 채우면은 그것도 쉽지 않죠. 그래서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거의 대부분의 분들은 그냥 무조건 조깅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조깅을 많이 하는 거고, 조깅을 하기 때문에 인터벌 훈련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방금 제가 드린 두 가지 이야기가 조금 강하게 그리고 담백하게 간결하게 전달이 되면 딱 그 얘기가 되는 겁니다. 조깅만 하면 빨라진다. 왜냐하면은 처음 접하는 사람들이나 혹은 어느 정도 수련이 된 사람들도 사실 가장 부족한 건 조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조깅을 많이 하면 빨라진다 라는 거는 저는 어느 정도 맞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대다수의 분들에게는 조깅만 해도 빨라지는 게 맞다. 왜냐하면은 제가 백날 조깅만 하라고 얘기해도 토요일이나 혹은 일주일에 한 번 포인트 훈련을 안 할 사람은 없으니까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내가 조깅이 부족한지 아니면 충분한지 제가 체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찾아보고 이랬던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고강도라고 하는 거는 어, 대회 페이스보다 빠른 거, 뭐 십 킬로미터를 주로 나가시는 분이면 십 킬로미터보다 빠른 거, 혹은 내가 풀을 목표로 하고 있다 라고 하면은 풀코스보다 빠른 페이스는 다 고강도 훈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오늘 아침에 거의 십 킬로미터 대회 페이스보다 살짝 느리게, 어, 십 킬로미터 정도를 뛰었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양에 제가 일주일에 이백 정도를 뛰기 때문에 십 킬로미터는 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십 퍼센트라고 치면은 백팔십에 이십, 이십 퍼센트라고 하면은 백육십에 사십 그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주말에 하프 대회나 십 킬로미터 대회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더 이상 고강도 훈련을 하면은 일주일에 그 비율은 넘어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크를 하실 때, 어, 우선 내가 인터벌을 일주일에 한 번 수요일 날 뭐 팔 킬로미터를 한다 라고 하면은 그거에 네 배 혹은 다섯 배, 그러니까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는 조깅을 해주는 게 비율상 맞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그것보다 내가 적게 하고 있으면 그 비율을 늘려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조깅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조깅을 혹은 느리게 뛰는 거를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너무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천천히 뛴다고 해서 갑자기 실력이 절대 줄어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불안해하지 마시고 남들과 비교하지 마시고, 특히 자기 실력보다 빠르게 뛰어놓고 조깅이라고 올리는 거에 대해서 휩쓸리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오 분 혹은 사 분 삼십 초 이 정도만 넘어서도 사실 저는 그게 조깅이라고 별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심박수를 보면은 그냥 막 조깅이 엄청 빠르게 되면서도 심박수가 낮아서 그걸 조깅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자기의 달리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부분 조깅을 시작하시는 시기가 부상을 당해서입니다. 그래서 부디 미리미리 조깅을 챙기셔서 부상을 당해서 하는 조깅이 아닌 그냥 내가 훈련 중에 훈련의 일부로 조깅으로 이렇게 거리도 채우고 이 달리기의 즐거움도 느끼는 그런 달리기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러너임바였습니다.